너무 궁금한 거지. 이 여자는 어떻게 3주에 13kg를 뺐을까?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지연이 헬스장에 내려가서 인터벌 50분을 했어요. 마지막 끼니를 먹는데 3주 다이어트잖아요.
네, 네.
마지막 끼니에 탄수화물이 없는 거예요. 세게 한번 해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빠지나? 했는데 3주 동안 13kg 빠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정말 제가 궁금해서 모신 게스트 주양님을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진짜 다이어트 쌉고수. 다이어트보다 더 신기한 건 저는 그 유지어터 일단 궁금한데 하나하나씩 의문증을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네.
먼저 첫 번째로는 주양님이 배틀그램이라는 프로에 나가서 3주에 13kg를 감량하셨어요.
네. 맞아요.
감명받았어요. 진짜 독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했던 운동과 식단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동은 어떻게 진행을 하셨어요?
운동은 제가 3주 만에 다이어트를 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오전에 일단 눈 뜨면 무조건 나가야 돼요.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무조건 모자 쓰고 옷만 갈아입고 바로 지하에 있는 헬스장 내려갔어요.
아,
지하에 있는 헬스장에 내려가서 인터벌 50분을 했어요. 제가 인터벌 어떤 방법으로 했냐면 런닝머신에 올라가서 3분 뛰고 2분 걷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하면은 5분이잖아요.
네.
이거를 10번을 반복을 해요. <laughs> 그러면 50분이 차거든요.
네.
그러면은 끝나요. 네.
어째 밥도 못 먹고
맞아요. 공복으로 그렇게 인터벌을 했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운동하나요?
아, 또 운동해요.
저녁에? 아, <laughs>
그게 아침에 유산소 한 번, 낮에 웨이트 한 번, 저녁에 또 유산소 한 번, 이렇게 하루에 3번 했어요.
저녁에도 혹시 달리기인가요?
저녁도 달리기예요. 네. 아침, 저녁 똑같고, 낮에만 고강도 웨이트.
네.
네.
와, 대단하다. 그렇게 7일.
주 7일이죠.
우와.
3주 동안 매일 똑같이 했어요.
네. 오, 진짜 대단하다.
맞아요.
와.
3주 동안 매일 똑같이 했더니 그래도 13kg가 빠지더라. 저도 이거를 처음 해봐가지고, 왜냐면은 13kg를 쪄본 적도 없고, 예, 근데 13kg가 빠질까?
네.
저도 싶어서 세게 한번 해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빠지나?
아,
했는데 3주 동안 13kg 빠지더라고요.
그치. 덜 달리기가 보통 500에서 1000칼로리, 아침 저녁 타면 1000칼로리 이상 타셨을 테니까.
네. 네. 네.
그럼 식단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 하고 첫 끼를 먹는데 첫 끼를 오트밀이랑 닭가슴살 아니면 틸라피아로 이렇게 첫 끼를 먹었던 것 같아요.
아, 오트밀을 몇 그램 드셨어요?
네. 오트밀 30g.
30? 아.
왜 다 30g 왜 공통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그냥 30g이라고 30g 먹은 거고, 예, 그렇게 해서 30g 먹고 그리고 단백질 100g 채워주고, 그러니까 양으로 100g.
아, 모르겠어. 35야. 아, 아, 예. 음.
예, 그래서 채워주고 낮에 웨이트를 공복 상태로 한 것 같아요.
어.
네, 네, 맞아요.
다 공복운동을 하셨구나. 어.
웨이트를 하고 그다음 두 번째 끼니를 먹는데 사과 200g.
오.
사과 200g에 계란 흰자 3개 정도. 저녁에 그거 유산소 한 번, 인터벌 트레이닝 한 번 더 하고 마지막 끼니를 먹는데 3주 다이어트잖아요.
예, 예.
마지막 끼니는 탄수화물이 없습니다.
아, 네.
<laughs> 탄수화물 없고 닭가슴살가 먹고 싶은 거 한 덩이 100g짜리 하나랑 먹고 싶은 야채를 먹었어요.
어. 야채 많이 먹어도 돼요?
아, 네, 그냥 야채는 그냥 양껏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예, 그렇게 해서 야채를 양껏 먹어서 하루에 그렇게 세 끼를 먹은 거죠.
어지럽지 않았어요? 약간 빈혈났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때는 제가 약간 눈가리가 돌아가가지고 <laughs> 아, 예.
어. 아, 돈 벌어야 되니까.
이게 눈이 돌아가지고 사실 막 힘든 것보다 이게 빠질까 하는 그 두려움에 하루하루를 버텼던 것 같아요.
아, 오. 아, 초조함이 더 컸구나.
예, 왜냐면 진짜 이게 저도 확신이 없으니까 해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해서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낮에 탄수화물이 끝난 거죠.
어, 어. 그러네.
예, 맞아요.
그쵸. 헐.
그쵸. <laughs> 낮에 탄수화물이 끝나고 다음날 아침에 공복 유산소까지 해야 이제 먹을 수 있는 건 거예요.
아, 너무 하루가 안 갈 것 같아. 21일 말이 21일이지.
아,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대단한 정신력인데.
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전 제일 궁금했던 게 주양님의 다이어트가 엄청 타이트한 편이에요. 그럼 배고플 때 진짜 눈이 돌 때가 있단 말이죠.
아, 맞아요. 예.
여자들은 배고플 때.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저는 집에 방울토마토랑 곤약 젤리를 항상 엄청 넉넉하게 사놔요.
예, 예.
예.
어, 눈이 돌면 끝나.
왜냐면 이게 눈이 돌면은 이게 사람이 진짜 풀리기 쉽기 때문에 진짜 안전한 음식을 요즘 토마토 값이 올랐어요.
어. 아, 너무 너무 비싸요.
<laughs> 그쵸?
어.
올랐어도 살이 찌는 것보다 훨씬 나은 소비다.
비용이다.
예.
어.
그래가지고 방울토마토 엄청 많이 사놓고요. 그거랑 곤약 젤리도 몇 박스씩 사놔요.
몇 박스씩. 혹시 추천하는 곤약 젤리 <laughs> 공부하시나요?
아, 이거, 아, 공부 안 해요. 아, 그래서 별로 말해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제가 추천한 곤약 젤리는 쿠팡이나 이런 데서 싸게 파는 거 있잖아요.
궁금해.
그거는 맛이 없어요. 네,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어.
예.
아.
자담선 거 한 팩에 아마 높아야 한 6칼로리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오.
그런데 젤리 안에 젤리가 있어서 그냥 넘어가지 않고 씹을 게 있어요.
아, 오늘 샀다.
아, 뭔지 알죠? 씹을 게 있어서 조금 더 비싸더라도 저는 그거를 사는 편이에요.
오. 여러분 그거 쟁여두세요.
네, 자담선 거 맛있어요.
와.
<laughs> 그거 말고는 삼중 젤리가 많이 없어요, 시중에. 근데 그거랑 젤로 빠진 그거랑 자담선 이렇게 두 개가 삼중 젤리가 있고 네, 그거를 즐겨 먹습니다.
어. 어. 저도 오늘 쟁이러 갑니다.
<laughs> 제가 이거는 제가 보니까 19년도에 대회 첫 해에도 먹던 젤리더라고요.
네.
자담선 게 디자인이 좀 촌스럽긴 해요. 예전부터 나왔던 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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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맛있어요.
그래도 팔리니까.
에, 그래서 저 같은 애들이 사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이게 그 하나하나 씹는 게 진짜 중요한 사람들.
어.
맞아요.
이렇게 오늘은 주양님의 3주 13kg 다이어트 이야기를 들어봤고, 더 자세한 브이로그는 제가 보니까 주양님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유튜브에 있어요.
뷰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막 100몇만 뷰.
유튜브에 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너무 궁금한 거지. 이 여자는 어떻게 3주에 13kg를 뺐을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주양님 채널에 가셔서 꼭 시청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녕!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 If someone's pouring up a drink, I'm calling shawty. I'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 I won't be sorry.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into this party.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